안녕하세요. 소바세교육입니다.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IoT 스마트팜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IoT는 Internet of Things의 약자로 사물인터넷을 뜻하며 여러 사물의 센서, 통신기술 등 정보통신 기술이 융합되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인터넷을 통해 주고받는 기술을 의미합니다. 스마트팜은 스마트와 팜의 합성어로 비닐하우스, 유리온실, 축사 등의 IoT, 빅데이터, 인공지능, 로봇 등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하여 작물 생육 환경을 원격과 자동으로 유지 및 관리할 수 있는 농장을 의미합니다. 스마트팜 키트 조립을 통해 IoT의 구조를 이해하고 센서 기반 자동 제어 로직을 블록 코딩으로 구현하여 스마트 환경을 구축하는 활동입니다. 프로그램은 총 4차시로 진행되며 1차시는 IoT와 스마트팜 기술 이해, 2차시는 스마트팜 키트 조립, 3차시는 자동 제어 중심의 블록 코딩, 4차시는 IoT 기반 실시간 데이터 모니터링을 진행합니다. 먼저 IoT 및 스마트팜 기술에 대한 설명과 그에 따른 사회적 측면, 환경적 측면 등 스마트팜의 필요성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다음으로는 키트의 구성 요소를 설명하고 센서 및 제어 장치를 활용하여 키트를 조립합니다. 이후 블록 코딩을 통해 IoT 기반의 자동 제어를 구현합니다. 학생들은 코딩 능력 향상과 스마트팜을 제어하는 각종 센서들의 작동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센서 값들 시각화, 실시간 IoT 데이터 활용과 분석을 통해 재배 환경 문제를 탐지합니다. 실시간 데이터 모니터링을 통해 농업 자동화의 핵심 기술을 체험하고 IoT 기반의 제어, 분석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IoT 스마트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아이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며 창의적인 교육을 하는 소바세교육입니다.